그러니까 얘도 달아지고 사실 요리도 너무 달지 않아요? 또 사람들이 단맛에 되게 이렇게 막 확 끌리는 뭐 그런 게 있나?
아, 꿀 얘기인 거야?
응. 아휴.
아, 이제 꿀 얘기로 넘어간 거야?
그럼 내가 이렇게 판을 까는데 막 옆에서 막 비아냥거리고 막 비웃고 막 이러는데.
음.
단 거에 사람들이 너무 막 집착을 하는 것 같은 거야. 물론 꿀은 조금 더 근원적인
갑자기 꿀 이야기를 왜 자꾸 해요?
근데 그 희한하게 나도
꿀 얘기 듣고 싶어서.
그 단 음식을 되게 안 좋아했었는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단 걸 내가 찾아.
응.
흔히들 <coughs> 당 떨어지니까 당 채워야겠다, 뭐 당 충전해야 된다. 이게 어느 정도 이해가 되더라고. 이제 쉰이 넘어가니까.
당 중독이잖아, 그게. 왜 탄산음료 좋아하는 사람들, 그게 탄산의 시원한 맛을 자기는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알고 보면 그것도 당 중독이래.
아니야, 그냥 탄산수만 먹어도 기분이 좋아져.
그 탄산음료 좋아하는 애들은 탄산수 가지고 만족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지극히 어떤 그 단순당이 주는 그런 그 행복이겠지,
난 만족해.
그런 거겠지.
해피함이겠지. 단순당 확 올라와 버리니까.
그래서 꿀을 하고 싶은 거야?
어, 네?
그래서 꿀을 하고 싶은 거야, 형은?
아, 자꾸 몰고 갈 거야, 진짜. <laughs>
꿀 한 다음에 책술개꿀!
자꾸 꿀꿀거리고 있어.
예, 지금 분위기가 어쩔 수 없어.
난 개띠야.
근데 그거 진짜 없다니까.
웃기고. 뭐가 없다고.
없어요, 그게.
할 얘기가?
아, 이거 다 포기하고 이야기를 하면, 그, 봄 되면
응. 응.
전국을 삥 돌면서 꿀 따러 다녀요.
아, 진짜 꿀 따러 다니는 사람들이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막 꿀 따러 다녀요?
나는
채집하러 다녀요?
응, 응.
나도 몇 번 봤는데.
그게 그 꽃 달력 따라 올라오는 거예요.
꽃 달려?
뭐 그러니까 뭐 벚꽃 꿀이 필요한 사람들은 벚꽃 개화시기 따라다니는 거고,
왜 일기예보 보면 봄에 벚꽃 피는 시기 해가지고 이렇게 쭉 밑에서부터 날짜
네.
남쪽부터.
보여주잖아.
매화도 그렇고 밤꽃도 그렇고 뭐 그러니까 그 몇 가지 꽃이 개화 시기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전국을 몇 바퀴 돌고 나면, 그러면 이제 한 6월 장마철, 그러면 그 통을 짊어지고 본거지로 돌아오는 거죠. 그러고 나서 거기서 이제 잡화꿀을 따기 시작한대요.
음.
그러면 이제 자기 본거지에서 벌 그 개체를 그때부터 월동 준비가 시작되더라고요. 실제로 6, 7월부터. 이거 그냥 읽은 거예요. 내 경험한 자가 아니고. 그러니까 6, 7월부터 월동 준비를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쉴 수는 없으니까 잡화꿀을 계속 따면서 그 개체수를 조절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 체력을 증진시키면서 여름을 보내고 가을 되면 단도리 단계. 그러니까 뭐 번식 이런 거 뭐 안에 싹 정리해가지고 첫서리 내리기 시작하면 벌통을 닫는 거예요. 이렇게 설탕물을 넣어주고.
오.
근데 보면
그게 일련의 과정이야, 그냥. 그게 무한 반복이에요.
내가 벌에 대해서 진짜 몰랐네.
그러니까 우리 선산에 보면 그러니까 여름 그 벌초할 때쯤 되면 그 선산 옆에 공터가 좀 있는데 거기에 이제 벌통이 쫙 들어와. 들어오면 거기에 밤나무가 뒷산에 밤나무가 많이 있거든. 그러니까 밤꿀 따러 오는 것 같더라고.
포천 그거면 거의 뭐 끝자락 아닌가?
응. 그러니까 장마 끝나고 늦여름 8월 말 이때쯤
여기 동네가
경기 북부.
가보면
아니 여기 다율동이야. 다율동 여기 문발동 옆에가.
밤이 많이 난다고.
응, 다율, 율곡,
음,
근데
다율 뭐 이런.
하는 사람들이 쓴 글에서 내가 본 적이 있는데 예전에 우리가 한참 그 설탕물 먹인 꿀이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막 의심하고 막 하잖아요. 그게 실제로 설탕물을 먹인대요.
음.
설탕물을 먹이는데 그거는 꿀을 따기 위함이 아니라 그냥 월동할 때 벌 먹이로 설탕물을 준대. 그럼 그거 가지고 걔네들은 또 꿀을 쟁여낸대, 그거를. 근데 그 꿀은 판매를 하지 않고 보통 뭐 소비하든지 아니면 뭐 벌 돌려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꿀인데 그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오해를 많이 해가지고 실제로 막 양봉가에서 설탕을 창고에다가 몇 톤씩 쌓아놓고 설탕물을 만들어내는 걸 보니까 오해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꿀도 그렇더만 그 어떤 그 계절 변화가 너무 빨라서 이 양봉하는 사람들이 너무 바쁘대. 그리고 충분한 꿀이 모아지면 옮기고 모아지면 옮기고 이래야 되는데 그럴 새가 없이 움직여진다는 거야, 계절.
그 목련부터 진달래까지 한꺼번에 피워버리잖아.
그렇죠.
아, 옛날에는
옛날 같으면 목련 피고 개나리 피고 진달래 피고 벚꽃 피고 했었는데 이제 그게 한꺼번에
철쭉 철쭉 피고 이렇게.
그러니까 계절이 너무 빨리빨리 변해가지고 꿀들조차도 적응을 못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여름이면 여름답게 일정 기간 가져가야 벌들이 일을 해가지고 꿀을
피워버리잖아.
그렇지, 그렇지.
모아오는데 너무 짧아지고 뭐 이래 버리니까, 그리고 여름이라고 여름 같은 날만 있는 게 아니라 어느 날 뭐 가을 같은 날도 있고 말이야. 이러다 보니까 벌들이 일을 제대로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양봉하는 사람들이 힘들다라는 얘기를 해드렸어.
근데 내가 처음에 양봉에 관심을 갖게 된 게 그 패턴? 우리 일하는 일련의 패턴을 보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봄 되면 꿀 따러 전국을 한 바퀴 뺑 돌아요. 그리고 여름 되면 본거지로 돌아와서 거기서 이제 슬슬 차근차근 준비를 하는데 일은 주로 벌들이 많이 해. 물론 나는 글로 본 거지만
주로가 아니라 벌이 다 하는 거지 뭐.
그 관리만 내가 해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벌 집사.
서설이 내리고 나면 그때부터는 폐업이야. 나는 문 닫고 놀아도 돼.
그게 목적인 거야.
아우, 그게 땡기더라고 그게. <laughs>
평생 열심히 일했으니까 나머지 반백년은
그렇죠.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게다가 내가 또 불을 부었지. 꿀 가지고 와인 만들어 먹자고.
뭐라고?
근데 딱 장애물이 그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 있는 게 그 양봉을 하려고 그러면 저기 외진 곳으로 들어가야 돼요.
응, 응.
난 무서워. 그 전에는 꿀 전에는 제주도 가서 사는 게 꿈이었거든. 말년에.
거기도 무서워?
근데 그거를 포기한 게 뭔데.
무서워서?
무서워서. 거기는 바퀴벌레가 이만한 게 나온대. 내가 세상 못 참는 게 그거거든. 그래서 포기, 포기, 포기 이러고 있는 거지. 남은 여생은 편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안 무서운 곳을 찾아야겠네.
그러게, 안 무서운 건 찾아야 되겠네.
벌들을 잘 훈련시키면 귀신 정도는 벌들이 쫓아주지 않을까?
이게 나이 드니까
귀신도 벌은 무서워할 것 같은데.
귀신이 약간씩 덜 무서워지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은 외진 곳에 이렇게 같이 들어가면 좋아. 나는 너무 즐거워요. 별도 보고 막 새소리도 듣고, 응? 벌레 소리도 듣고. <laughs> 혼자 들어가는 건 절대 싫지.
그럼 우리가 다 양봉을 해야 되는 거야?
같이 따라다니는 거지 뭐 전국을.
안 무서워요? 나는 안 무서워봤던 게 딱 한 번 그 훈련소에 있을 때 그 무슨 훈련 나갔다가 밤에 낙오 비슷하게 됐는데 산속에서. 그러니까 훈련소 뒷산이니까 훈련소 보이고 뻔히 가면 돼 절로. 근데 거기 앉아갖고 잠깐 이제 그 산중이잖아요. 근데 그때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 깜깜한 산속에 혼자 앉아 있는데 너무너무 좋더라고.
귀신은
에이.
그때는 안 무서웠어.
뭐야 지금?
나는 자연이 무섭지는 않고 오히려 나는 인공적이고 이렇게 되게 인간이 더 무서운 거예요.
귀신이 자연의 일부분인가?
음.
자연이 아니면 사람이 만든 건가?
자체가 사람 아닌가요?
사람도 자연이잖아.
이야기가 그러네.
어우, 심오하다.
벌 얘기 아니었어?
지금 벌 얘기하다가 귀신으로 갔어.
아, 벌 얘기하다가.
어,
아무튼 그랬어요. 그래서 벌은 나도
그래서 벌은 오늘 시작하고 끝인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관심이 없는 건 아닌데 내년에 이제 봄 되면 아니 그 중간중간에 거기서 그 실습 삼아서 강연을 해요.
꿀은 해볼 거예요? 실제로?
벌농장에서.
음.
벌농장이라는 게 있어요?
벌농장이 있어요. 근데 그게 뭐 경남 어디서 하는 내가 아는 데는 요 근방도 있는데 거기는 모르겠고. 아무튼 그래서 거기 가서 한 번씩 참여해가지고 실습도 해보고 한번 해보려고요.
도시양봉 이런 것도 있지 않아요?
어?
도시양봉 이런 것.
도시양봉 옥상에서 하는 거 있는데 근데 뭐 이런 데서 하기는
음, 음. 그거는 안 무섭잖아.
아 근데 문제는 아 근데
우리 집은 가능해. 옥상이 있어서.
그러니까.
그게 되려면 최소한의 어떤 그 수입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집 옥상에서 뭐 계절 따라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그럼 뭐 수입이 생길 정도의 뭐 꿀이 생겨지냐고.
아, 근데 그게 경험 삼아 해보기는 괜찮다고 하더라고 그게.
나 먹을 정도밖에 더 되겠어?
처음부터 어떻게 산속에 혼자 귀신도 무서운데 산속에 혼자 들어가서 하겠어.
어, 도시양봉이라는 거, 어,
도시양봉에서 익숙하게 한 다음에 과연 이제 아 이렇게 해서 귀신 괜찮겠지, 괜찮겠지
음.
아이,
하면서 들어가야지.
귀신을 물리치는 최고의 수단은 내가 보기에는 돈맛일 거야.
그렇지.
돈마?
어,
돈맛.
돈마?
음.
공감, 공감.
돈이 짭짤이 벌린다.
그치, 이제 도시 농부에서 이게 스킬을 익힌 다음에 이게 돈이 돼.
귀신이 뭔 상관이야.
이게 보여. 보인데 귀신 따위야.
음.
음,
나도 가능하다면 해보고 싶긴 한데 그 옆집에 너무 피해가 갈까 봐 좀 궁금하기도 하고 저기 걱정되기도 하고 집이 20층이니까 걔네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을지도 궁금하고.
음. 20층은 너무 높다.
예.
벌들이 20층까지 올라가요?
인위적으로, 그러니까 인위적이 아니지.
엘리베이터 타는 법을 알려주면
그렇지.
아이, 그 말도 안 되는 얘기는 하지 말고. 진짜 너무 술 취했어.
지들이 날아다니면서 20층 높이 올라가진 않을 거야.
동구리 형도 취했어.
누를 수가 있을까 걔네들이.
얻어 타야지.
아, 오늘 어제
왜 오리를 또 나 길 건너서 집에 들어오고 그러잖아.
내가 이래서 술 먹으면서 하지 말아야 된다니까. 이게 지금 배가 산으로 갔잖아, 지금. 지금 PD 얼굴 봐, PD 얼굴 지금. 그냥 버렸어, 지금 우릴.
아, 이제 화요밖에 안 남았네.
<laughs>